다음에 또 휴가철에 무릎 못지않게 걱정이 되는 게 어깨입니다. 물놀이 하다 보면 어깨 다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네, 맞습니다.
어깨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어깨라는 구조는 말 그대로 뼈와 뼈가 붕 떠 있는 방 양옆에 어깨라는 관절이 있지만 우리가 평소에는 좀 아프지 않으면 의식을 잘 안 하고 막 쓰게 됩니다. 근데 어깨는 말 그대로 아주 약한 구조입니다. 이게 뼈와 뼈가 붕 떠 있어서 이 관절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회전근개라는 속근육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바깥쪽 근육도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인대와 근육이 복합적으로 아우러져서 어깨의 안정성을 주요하고 힘을 주게 되는데요. 어, 이 어느 하나라도 무너지게 되면 어깨는 아주 심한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엑스레이만 찍는 경우가 많은데 어깨의 통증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힘줄과 인대, 어, 이런 조직의 소직, 조직이 손상되거나 아주 심한 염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아서 대부분 병을 진단하려면 초음파나 정밀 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진단이 꼭 필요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는 어깨에 삼 대 질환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간단히 좀 살펴볼까요?
네, 아무래도 가장 흔한 것 중에 하나가 회전근개 파열과 그 밖에도 흔히들 알게 되는 내가 오십견, 오십견이라는 건 아주 심한 염증을 유발하는 거고요. 그 밖에도 석회성 건염이라고 해서 힘줄이 있어야 될 위치가 석회가 쌓여서 아주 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질환이 정말 그만큼 흔해서 나타나는 질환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질환들이 있지만 어, 어깨 질환은 오십견은 말 그대로 관절낭이 쪼그라들어서 어느 방향으로도 돌려도 심한 통증과 함께 특히나 요즘처럼 이렇게 더운 여름 날씨에 어, 밤에 잘 때 심한 통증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잘 때도 심한 통증을 유발한다 그러면 오십견을 좀 유발, 걱정을 해볼 수가 있고요. 어, 회전근개 파열은 잠은 좀 어느 정도 잘 주무시지만 낮에 일어나서 뭔가 쓰려고 하거나 힘을 쓰려고 할 때 어깨를 들지 못하고 뭔가 힘을 들어가려고 하면 뚝 소리와 함께 들지 못하는 아주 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회전근개 파열은 말 그대로 힘을 쓰려고 할 때 힘줄이 끊어져서 제이의 기능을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고요. 석회성 건염은 말 그대로 이게 석회가 쌓인 때 이게 석회가 녹으려고 할 때 아주 심한 통증을 유발하는데 이게 응급실을 갈 정도로 너무 심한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어, 일단 석회성 건염인지 회전근개 파열인지 오십견인지 정확한 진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어. 네, 저희가 앞서서 이제 조직 재생이 되는 증식주사 치료를 좀 만나봤는데 어깨에도 적용이 가능하다고 해서 그 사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육십 대 초반 어머님의 사례였는데 이 회전근개 손상이 있으셨나 봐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육십 대 초반에 아무래도 어, 어머니 같은 경우 수개월 전부터 좀 팔과 어깨가 좀 무겁고 통증이 좀 어, 계속 간간히 있었는데 어느 순간인가 이제 팔을 들지 못하고 심한 통증과 함께 어, 잠도 못 잘 정도로 심한 통증을 유발했습니다. 그런데 어, 왼쪽 사진을 보게 되면 정밀 검사를 엠알아이를 찍어봤더니 힘줄이 끊어지긴 끊어졌는데 이게 끊어질랑 말랑하면서 거의 끊어지기 바로 일보 직전 그 단계에서 오신 겁니다. 이게 힘줄이라는 게 아예 딱 끊어지면 좀 덜 아픈데 이 끊어질랑 말랑할 때가 정말 제일 아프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이제 완전히 끊어지기 전 단계에 오셔가지고 이 증식 주사를 통해서 재생을 유도했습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육 회 정도 시행을 했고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시기를 잘 넘기셔서 힘줄이 단단하게 잘 붙어서 오, 오른쪽 엠알아이를 보게 되면 어, 단단한 검은색의 힘줄로 잘 재생을 유도해서 어, 지금 현재는 또 잘 쓰셨던 좋은 사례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례까지 만나봤고요. 휴가 가야 하는데 또 밤마다 이제 올림픽 봐야 되는데 밤마다 어, 무-, 무릎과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요. 오늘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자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고 여러분들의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방송 건강콜센터 지금 막 다섯 시에 접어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문의 전화 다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어머님께서는 연세가 어떻게 되실까요?
육십팔 세요.
육십 대 후반이시고 어디가
네.
네.
불편하신지 양혁재 원장님과 통화 한번 나눠보실까요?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어디가 많이 불편하세요?
예.
네.
저는 어느 날인가 갑자기 뒤에 오금이 너무 아파가지고 이 지금도 땅에서 앉으면 그냥 일어나지를 못해요.
네, 네네. 오금이. 아, 네네네. 네.
그래서 땅에서 안 앉아요.
아이고, 아이고, 네네네. 이게 언제, 언제부터 그러신 거예요? 오금이 아팠던 게 한,
오금이 아팠던 게 작년 삼월 정도부터
어휴,
오, 일
그런 것 같아요.
어휴, 그럼 오래, 네, 오래되셨네요.
년 반이나 되셨네요. 네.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하셨나요?
예.
지금 오금이 아픈 지가 이렇게 오래됐는데, 음, 뭐 어디 주, 네,
예. 근데 저 내가 그 가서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찍어보면 관절, 나는 이제 관절이 다 썩은 줄 알았거든요.
네, 네.
근데 관절은 이상이 없다고 자꾸 그랬는데,
오.
아, 네.
네, 엠알아이를 찍으니까 연골이 찢어졌다고 그러네요.
네네. 아, 그러시네요.
아.
그러니까 연골판이라고 해서요. 우리 어머님의 그 연골과 연골 사이에는 이제 쿠션 역할을 해주는 반월상 연골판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아마 그 뒤쪽에 오금에 가까운 쪽에 뿌리 되는 부분이 아마 뚝 끊어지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어.
그러면은 아주 심하게 계단 내려가거나
아, 예.
어.
이게 우리가 쪼그릴 때, 무릎을 구부리려고 할 때 거기가, 네, 그렇죠.
예, 예, 쪼그려 가면 <laughs> 앉지를 못해요.
거기가 꾹 눌려가지고 아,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어, 요럴 때는 정말 요 시기를 잘 넘겨야 되는데, 근데 일 년 반 동안 보통은 요게 이제 한 이, 삼 개월 지나면 많이 좋아지거든요.
네. 예.
근데 일 년 반 동안 계속 아프시다는 건 좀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 어머님.
근데 저 이렇게 저 이렇게 땅에 안 앉으면은 그냥 걷고 이런 거는 그런 대로 괜찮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거, 네.
근데 저는 그 혹시 그 뭐 줄기세포 같은 걸로 이런 것도 고칠 수가 있나 해서요.
어.
어, 그래서 제가, 어, 이게 재생주사라는 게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연골판에 뿌리 되는 부분은 보통 우리가 꼬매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요.
예.
꼬매는 사람도 있고 또 주사를 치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그거를 이제 우리가 검사한 걸 가지고 오시면은 그런 것들을 전문가랑 판단해서 이게 급격하게 우리가 이제 어, 안 좋아지거나 이게, 이게 일 개월 단위로 어머니 같은 이렇게 갑작스러운 통증이 생겼을 때 열 명 중에 한 두세 명꼴로는 갑자기 더 삼 개월 뒤, 육 개월 뒤, 일 년 뒤가 갑자기 관절염이 이 기, 삼 기, 사 기로
예. 예. 예.
어.
탁탁탁 진행되시는 분이 빨리 진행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이 아닌지를 좀 감별해서 좀 확인을 해봐야 되고요.
예, 예.
그게 아니고 다행히 빨리 진행될 것 같지는 않다라고 하면은 주사 치료를 통해서 어, 충분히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한번 검사한 거를 가지고 전문 병원에 가셔서 한번 이게 혹시나 그런 위험한 소견은 없는지, 관절염이 더 급격하게 악화된 소견은 없는지, 왜냐하면 이렇게
예. 예. 예.
음.
지금 이, 삼 개월이면 좋아졌어야 될 무릎이 아직 일 년하고 삼 개월, 어, 일 년 오 개월 됐는데도 아직도 아프다. 그러면은 이거는 좀 뭔가 다른 문제가 있어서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골판만 찢어져서는 이렇게 오래 아파하는 경우는 드물고요. 뭔가 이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되거나 다리가 휘어지거나 이런 위험성이 없는지 그걸 확인 한번 해봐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네.
아, 네.
어머님 더 궁금하신 점은 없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행입니다.
네.
네. 연골판이 지금 찢어지신 상태인데 이게 꼬매야 될 수도 있고 주사 치료로 가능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검사 받으신 자료를 가지고 전문 병원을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앞으로 퇴행성 관절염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네, 아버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예, 팔십하나요.
팔십 대 초반이시고
네.
예,
어디가 불편하신 건지 양혁재 원장님과 한번 통화 나눠보세요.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아버님. 네네.
예, 안녕하세요.
네, 어디가 많이 불편하세요, 아버님?
이 지금 저 양쪽 무릎이 다 아팠었는데요.
아, 네네네.
한쪽 무릎은 그 연골 주사라고 해서 그거 주사 맞고 그런, 그런 대로 그냥 이렇게 좀 지낼 수가 있는데,
아, 네네네.
네.
한쪽은 지금 아파갖고 지금 뭐 이 얕은 방바닥에서 이제 앉았다 일어나지도 못하고
어, 아이고, 네.
아이고.
그냥 이렇게 붙들고 땅을 짚고 일어나는 그런, 예, 그렇게 하고 있고요.
네.
네, 불편하시겠어요.
저녁이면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이거 이제.
아유, 잠을 못 주무세요?
아, 그쵸,
예,
네.
그쵸.
낮에도 화장실 다니기도 아주 불편할 정도.
네.
음.
아버님 이렇게 아프신 지가 어- 얼마나 되셨죠?
그렇게 이렇게 되게 아픈 데는 한 삼 개월 정도 됐어요.
삼 개월이요. 네.
예.
치료는 어떤 식으로 약을 드셨나요, 혹시 아버님?
아, 그래서 이 동네 저 그냥 정형외과, 정형외과 가서 뭐 주사도 맞고 뭐 그 약 주셔서 먹고
네. 네네. 네.
약도 드시고 연골
네.
이렇게 했거든요.
주사 맞아보시고.
아이고, 그럼 할 수 있는 거는 좀 하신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밤에도 아플 정도로 심하게 아픈 경우는 저희가 이제 수술할 때 들어와서 보면은 아주 심하게 빨간 염증으로 꽉 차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음.
이렇게, 어, 이제 이렇게 어딘가 조직이 손상되고 연골판이 찢어지고 그러면서 네.
그런가 봐요. 그저 물이 차가지고
그렇죠.
어, 물도 차고.
네네.
물도 빼고 그랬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이게 자꾸 물이 차고 염증 때문에 밤에 너무 쑤시고 아픈 경우는 이제 이게 염증이 너무 심해서 그런 경우가 많아서 이게 약이나 주사로는 가라앉기가 힘들 정도로 많이 악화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뭔가가 연골이 떨어져 나가고 심각하게 악화되는 거라서요. 아버님, 요거는 동네 병원에서 해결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좀 더 전문 병원, 큰 병원이나 이런 전문 병원으로 가셔서 어, 치료받으시면요.
예, 예, 예.
요즘에는 좋은 주사 치료나 비술 치료도 있기 때문에 어, 그거보다 더 좋은 주사를 맞게 되면 요걸 좀 안정화시킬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고요.
어.
원장님하고 저 원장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좀
네네네.
<laughs>
전화번호 알아가지고 좀 저,
<laughs> 네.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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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치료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네. 네네네.
네.
하여튼,
아버님, 이제 지금 아버님은 약이나 연골 주사 정도 맞아보셨는데 이게 일 단계 치료에 해당하여 이 정도로는 이제 통증이 안 잡히니까 다음 단계 치료를 받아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이런 치료는 지금 다니시는 병원보다 조금 더 큰 병원, 또 전문 병원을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수술하는 거 아니고 주사 치료로도 다른 치료, 좋은 치료들이 많으니까요.
예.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거 있으세요?
아니 여기 여기서도 저 전에도 이 저 대학병원도 다니고 그랬는데
네.
네네네.
이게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안 돼요.
아이고, 네. 아, 근데,
아, 네.
예, 그래서 지금 저 이 저 양 원장님을
네.
아,
좀 만나서 좀 치료를 했으면 좋겠는데.
아유, <laughs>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영광입니다. 네네.
네. 오늘 양 원장님께 치료받고 싶어 하시는 환자분들 많이 전화 주시는데요.
오늘, 아, 예, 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아, 잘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큰 병원 꼭 찾아보세요.